안녕하세요, 탐방입니다. 지금 저희가 전주에 놀러 왔어요. 전주에 유명한 곳이 전주 한옥마을인데 가기 전에 전주 동물원을 잠시 들려서 놀다 갈 생각입니다. 사람들이 어마무시합니다. 지금 줄이 끝도 안 보이는데 코로나 이전 시대로 돌아온 것 같아요. 사람들이 엄청납니다. 오늘 벚꽃도 구경하고 동물도 구경하고 산뜻한 산책도 한번 해볼 생각이에요. 야, 호객행위에 우리 딸이 넘어갔습니다. 아하, 호객행위에 넘어갔어.
왜, 뭐?
자, 엄마의 표정은 기분이 안 좋으나 딸의 표정은 엄청 신났어요. 엄청 신난 우리 딸. 전주의 첫 방문인데요. 첫 방문을 동물원에서 맞이하게 되네요. 네, 팜플렛을 준비했습니다. 은서 여기 곰 있대, 곰. 어. 전주 동물원이 생각보다 크네.
여기나 봐, 여기.
어, 거기 가보자.
여기는 봐, 여기.
가봅시다. 진짜 어마어마한 인파가 몰렸습니다. 우리 곰, 곰씨 저 뒤에 숨어있다. 저 뒤에 숨어있네. 어. 너구리건가? 온다, 온다, 온다.
예를 들면 못생겼다고.
여자예요. 젊은 사자. 저 왼쪽은 예전부터 저희 동물원에 있었던 좀 나이 든 사자들이에요. 자, 앞에 보이는 갈기 보세요. 갈기가 크지 않죠? 짧아요.
안 돼. 응.
야, 꼭 사람처럼 잔다. 암컷 두 마리에 수컷 한 마리네요. 은서야, 저기 털이 이렇게 많잖아.
우와, 사자.
알아, 그건 수컷인데, 그 털이 없으면 암컷이야.
어, 여기 오면 안 돼?
확실해요?
채연아, 채연아, 채연아.
털이 있는 게 암컷 아니야?
우와, 저거, 저거 쳐다본다.
아니야.
사자 봐, 사자.
그 아주.
보는 거야?
어, 저, 저, 어머, 반대편으로 한쪽 한쪽씩 간다. 여기 눈동자 돌아갔어.
은서 뱀 엄청 크지 않아? 아나콘다 볼까?
엄청 잘 보이지?
어, 저기, 아빠 저기도 있어. 저기 네모난데.
어디 어디?
저기 네모난데 두 명이 있어.
있어? 아빠는 안 보이는데? 가르쳐줘봐.
아빠 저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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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갔잖아, 저기.
저기, 아.
거지.
미어캣 더워서 다 숨어있나? 미어캣 어딨니? 이 땅굴, 땅굴 속에 들어갔나봐. 땅굴 있어.
땅굴 있지, 당연히.
원래 땅굴 속으로 들어갔나봐. 이거 굴 있어. 돌 밑으로 굴이 다 있어. 말 볼까, 말?
이 원호가 말 아니고 당나귀야.
당나귀야?
어.
미안해. 당나귀. 당나귀 안녕?
아기 당나귀.
당나귀.
아, 저기 있는 말.
나귀, 나귀, 당나귀.
자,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얼른 가자.
저 사람 따라가면 되네.
네, 여기는 어, 예전부터 저희
지금 여기 엄청납니다. 인파가 장난이 아니에요. 와, 이 지방에, 이 작은 동물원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올 줄은 몰랐는데 생각보다 표 끊는데 오래 걸렸고요. 그 안에 들어왔는데도 불구하고 사람에 치이고 있습니다. 굉장히 사람이 많아요. 거기는 아까 조류, 조류 있던 곳.
가고 있어. 호랑이 언제 나오지?
빨리 와, 이은서. 음, 빨리 오라고.
나 호랑이 한번 보고.
라마 침 뱉어봐. <laughs>
싫어하는 사람한테만 침 뱉는 것 같은데.
그래?
응.
화나면 침 뱉는다고 했는데? 여기 여기 사슴 있잖아, 사슴.
사람 맞아?
어, 꽃사슴. 그러니까 사슴이지. 우리 딸 왜 이러실까? 어, 둘이 싸운다, 둘이. 둘이 싸운다. 짝짓기 철인가봐. 여기는 토끼의 집인가? 아, 토끼 엄청 많네. 안녕. 안녕, 토끼. 전주 동물원에는 이렇게 벚꽃도 활짝 피었어요. 아이고,
많이 나질 않게 되었다라는 이야기도 있고요. 그리고 발끝 보세요.
벚꽃 너무 이쁘죠?
굉장히 날카로워요.
지금 벚꽃이 막 떨어지고 있어요. 눈이 내리네, 눈이 내려. 사람들이 사진 엄청 찍네.
원숭이 피카츄 죽었어.
늑대의 숲, 아빠 늑대의 숲 한번 가보자. 저기 뒤에 있는.
늑대의 숲?
저기 뒤에 있단 말이야.
뒤에 있다고? 다시 돌아 나갈 거니까 그때 가면 되지.
핑.
늑대씨 지금 주무시는 거 아니야? 원래 늑대가 약간 야행성이잖아. 숨어있나 보지? 늑대가 다 숨어있다.
아, 따가워요.
어, 여기 있네. 호랑이 자고 있다. 오, 사막 여우 엄청 많다.
만져주고 싶어. 사막여우. 아빠 사막여우 멸종위기종이야?
오, 하마 두 마리나 있네.
어.
하마가 물속에서 엄청 빠르다며? 안녕.
베트남이었나? 거기.
여기 동물원은 조금 특이한 게 이렇게 놀이기구들이 있어요. 어, 규모는 좀 작지만 애기들 놀기에는 충분한 공간인 것 같아요. 와, 사람 봐. 와, 엄청납니다, 지금. 인파가, 오, 저 솔직히 지방이라서, 와, 이 정도의 인파가 몰릴 거라고 생각 못 했는데, 야, 엄청나네요. 딸이랑 지금 놀이기구 하나만 타보고 갈까 합니다. 어, 둘이서 같이 한번 타볼게요. 어떤 놀이기구인지 한번 볼까요? 가봅시다. 저희가 탈 건 이 여기 지금 이 층에 있는 이 놀이기구 탈 거예요. 날 자신 있어요?
응.
재밌을 것 같아?
아, 어지러울 것 같아, 근데.
진짜로? 너 왜 자꾸 앉아? 있어봐.
어지러울 것 같아.
어지러울 것 같아? 알겠어. 파이팅!
화이팅!
자, 이제 저희 순서가 다가왔습니다. 이 팀이 돌고 나면 저희도 한번 타보겠습니다. 그거 탈 거야? 이거 들어서 하는 거야?
어.
먼저 하자. 들어서 이렇게? 아, 어지러워. 아, 어지러워. 전주 동물원에 이렇게 벚꽃 거리가 있어요. 딱 여기가 시작하는 메인. 한번 가봅시다. 아, 지금 바람이 불면 이 벚꽃잎들이 흩날리면서 눈이 오는 것처럼 너무 이뻐요. 그래서 이 장소에 사진 찍는 사람들이 엄청 많은 것 같습니다.
여기 입장료가 삼천 원밖에 안 됨, 삼천 원이라서 사람들이 꽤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입장료 상당히 저렴합니다. 성인 기준 삼천 원, 청소년 이천 원, 어린이 천 원. 생각보다 저렴하죠? 아, 우리도 사진을 찍어봐야 되는데 어디서 찍어볼까? 이 편은 전주 한옥마을을 찾아서 떠나보겠습니다. 그럼 이 편에서 만나요. 안녕!
어, 바람 불어서 그래.